너무 커. 강아지가 엉덩이가 일어났어.
야! 낙엽이야, 낙엽. <laughs> 너 물었어, 물었어. 와.
Hello.
어디, 어디.
예?
쟤 똥 물으라 그러나 보다. 걔 여보.
야! 나 따라하고 있어.
또 해봐. 발, 손 해봐.
팔, 팔, 팔,
앉은 다음에, 앉은다. 앉아 해놓고, 앉아 해봐. 앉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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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이뻐, 이뻐 해달래. <laughs> 이뻐 해달래. 어, 이뻐 해달라 그러는 거야.
잠깐만. 나는 귀엽잖아. 야, 야,
이리 와, 오디. 오디 이리 와. 앉아, 앉아.
야, 이쁘다. 너무 이뻐. 어, 좋아. 이거 말인가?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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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야 돼요?
이리 와, 오디.
안, 안 하시는데요?
앉아. 앉아. 그렇지.
팔, 팔.
안 돼. 그 뒷발을, 야, 이렇게 앉아갖고 뒷발을 어떻게 줘. 앞에서 달라 그래야지. 발 해봐. 앞에서.
앞, 앞에 발.
응.
아, 팔.
하은아, 하은이 일로 와봐.
팔. 팔. 팔.
하은아. 양하은.
이리 와, 이리 와. 그렇게 막 가면 안 돼. 기다려. 이리 와.
발. 발. 앉아서 해야 돼. 발. 강아지가 크네, 개가. 발, 발, 발.
오디.
앉아서 해야 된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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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앉아.
앉아. 앉아.
응.
앉아.
발.
앉아.
그렇지.
앉아.
이쪽. 아니, 이쪽.
앉아. 앉아. 까마귀 좀.
그렇지. 잘했어.
귀여워. 잘했다. 잘했다.
저 가운데 딸, 딸이 너무 이뻐요.
이쁘지?
딸이에요, 딸.
어, 딸이야.
알아.
이리 와, 이리 와, 어디?
얘 이름 뭐였죠? 오디.
어디? 그렇게 막 소리 지르면 얘도 놀래.
오디 앉아.
안녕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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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앉아. 앉아. 앉아.
앉아.
이리 와, 이제. 어디?
기다려. 그 던지지 마. 기다려. 엎드려. 엎드려. 엎드려야지. 그렇지. 잘 봐. 굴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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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굴러. 그렇지. 뛰어.
강아지 잘 못하던데?
발.
아니, 엄청
오른발. 발. 그렇지. 어? 내려와. 뛰어. 기다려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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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자꾸 주니까 말 안 듣잖아, 그지? 빵. 너도 빵.
혹시 저기 춘천이고 신년사에서 왔는데 강아지들 사진 조금 찍어도 괜찮을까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
부드러워?
우리, 응, 응.
앉아봐.
부드러운데 소리 지르면 안 돼. 그래서 얘네도 놀래니까 소리 지르지 말고 부드.
야, 꼬리 만지는 거 별로 싫어. 얘가 애기야? 아니, 얘가. 아, 얘가 애기.
얘가 딸.
엄마. 딸. 딸을 만져볼래.
얘가 딸. 얘가 엄마. 딸이 더 부드러워.
딸이 어디 있어요?
어?
여기. 냄새 안 나. 여기! 왜 나만이랑
꼬리는, 꼬리는 안 만져도 돼.
응,
여기, 여기 만져.
일로. 딸 몇 살이에요?
딸, 이제 세 살 다 돼가, 다 돼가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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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먹어볼래?
저도요. 저도요.
어떻게 하려고 잡아서?
저도요.
얘가 땡기면 니네 딸려갈 텐데?
안 뺏기면 잡아요. 저 해보고 싶어요.
힘 세지?
헬로. 헬로 당기면 제가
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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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
당기면 가. 당기는 대로.
당기면 가. 당기면 가.
해보고 싶다.
당겨봐.
네, 데리고 가볼래?
당기면 못. 네.
그걸로 가봐.
나도 더 당겨요.
아니, 너 가고 싶은 대로 가야지. 그렇지.
당겨야지.
응. 잡아 당겨봐. 이, 이, 이쪽으로 오라 그래봐. 그렇지. 오지?
아니,
진짜.
저도 해볼래요.
너도 해볼래? 어. 이렇게 가부 땡겨봐. 오라 그래봐. 일로 와 그래봐. 아니, 네가 일로 와 그래봐. 여기. 응.
그냥 일로 오면 되는데. 여기. 왜? 거의 만지면 물어. 맞아. 난 무서워. 나는 애로.
무서워? 왜?
일로 와.
왜 무서워?
오, 나 콜리 만졌어. 나 하고 싶다. 나 콜리 만졌는데 안.
근데 기대해야지.
그냥 너가 해. 나.
안 야, 얘 치우고 있는 거야?
나중에 너 다음에 나 하면 안 돼?
나도.
나는 나랑 같이 하면 돼. 맞아.
아, 왜 뭐하냐?
말 잘 들어?
진짜 매끈하다.
좋아?
다은아, 다은아. 내가 일로와, 너 해봐.
일로 와.
일로와. 나도 하고
내가 하는 거 보여줘. 일로 와. 일로 와.
소리 질.
가자 그래.
가자.
가자.
가자고?
응.
가자.
가자.
가는데.
아, 나도 해볼게. 간지럽혀, 진짜 간지러.
야!
다나, 다나, 내가 해볼게.
일로 와. 일로 와.
일로 와, 일로 와. 나, 일로 와. 일로 와. 라고 해야지.
일로 와.
안 오는데?
안 와요. 안 와요.
<laughs>
이거 해볼래? 자, 앉아. 앉아. 기다려.
고양가, 고양가.
기다려.
아, 고양이 싫어한다.
가만히 있어. 기다려.
응. 난.
됐다. 땡.
아야. 아, 나도 해보면 안 돼.
이거 맞아. 이리 이쪽으로 안 와. 나도 하고 일어나.
일로 안 와. 가기 싫은가 봐. 어떻게.
왜 하온이만 가지?
어떻게 해야 되겠어?
나, 나, 나 해보면 안 돼. 나 다나 해보면 안 돼.
일로 와.
자꾸 일로 와.
나 한 번이야. 한 번 해보면 안 돼.
땡겨, 땡겨. 살짝 땡겨.
여기지.
그렇지.
나 한 번 해보면 안 돼.
좀 더 세게. 가자, 그래.
아, 잠깐 이거.
이렇게 근데 만지고 있으면 안 와.
얘들아 만지지 마.
어. 가자.
와, 와, 와. 아, 뽀뽀했다.
어.
뽀뽀했어.
뭐야, 그게.
야, 만지지 마. 아까 전에 뽀뽀했어요.
야, 야, 이거. 응.
아니야.
어차피 애들 들어가면 손 씻어야 되죠.
나머지 올려볼까?
손 씻어야 되죠, 애들 어차피.
네가 반대쪽으로. 나머지 올려보자.
강아지 만졌으니까 손 씻, 어차피 낙엽 만져서 손 씻으라 되니까 뭐. 어.
나 이거 해볼래. 이거 강아지.